구독해놓으신 분들, 이거는 이제 고급 기술만 제가 기차 엮듯이 엮어봤습니다. 제목은 개똥이 4단계 X손 넘어가기. 읽어보시죠. 그 다음.
Spiral, 긴 거, 툭치기, 마무리.
마무리. 저희도 사실 못 외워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앞에 영화 여기 뭐 텔레비 방송 가면은 대사를 영화 배우들이 못 외워가지고 알바들이 대사를 들고 있대요. 그래서 저도 못 외워서 그래서 다들 이제 못 외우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게 제가 이렇게 길게 엮은 이유가 기차예요. 기차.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개똥이를 하는데 개똥 이렇게 길게 엮어보는 쭉 한 10개까지 엮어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너무 많이 엮으면 보시는 분들이 짜증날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날 잡아서 우리가 지금 한 5개 엮었으니까 저기다 이제 넣었다 빼기 들어 어깨가 뭐 하면은 또 한 10개 되겠네요. 나중에 날 잡아서 한 10개도 엮어볼게요. 아주. <laughs> 근데 이제 보시는 분이 몇 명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한 1000명 이하야. 보시는 분들이 몇 명 없어. 그분들이 계속 보나 봐. 나머지 분은 안 보고. 자, 개똥이 감독님이 사인이. 양미간이 딱 찌그러지는 게 무서운 거야. <laughs> 자, 개똥이 양미간이 찌그러지기 전에 자, 개똥이 들어간다. 자, 우리가 이제 개똥이 전편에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자, 이것도 여기서 요령 있게 한 번 더 꽈도 돼요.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자, 등 뒤로 건너가 가운데와. 그래서 개똥이를 양손 꼬기를 한 세 번 하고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가셔도 돼요. 자, 여기서도 개똥이에서도 지게를 줘. 지게. 개똥이가 지게지다. 좋죠. 이렇게 지게를 지듯이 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목 감아서. 자, 여기서 이제 개똥이 까꿍도 다 하셨죠? 이렇게 까꿍. 그래서 또 안세진이가 또 전국에 또 까꿍을 또 유행시켜가지고 다들 까꿍 까꿍 하시더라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다시 또 X손으로 까꿍하는 거예요. 이렇게 X손으로 까꿍을. 그래서 바쁘니까 이게 너무 길면 안 올라가요. 그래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지금 개똥이 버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개똥이 버전. 자, 여기서 자, 문제는 이 부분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렇게 오른손, 왼손으로 여기를 살짝 눌러줘야 돼. 눌러주면서 들어야지. 이걸 안 눌러주고 누르면 여성분들이 이게 익숙하지 않게 돌아나간다고. 이걸 안 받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요 손으로 누르면서 돌지 말라는 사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죠. 다시 3번 발 들어와서 이렇게 어깨걸이해서 이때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얘기했지만 잘하는 버전으로 갑니다. 잘하는 버전으로 여성분이 잘했을 때 이렇게 카트를 한번 줍니다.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자, 여성이 잘할까 이때 대부분 여기 쓰는데 마무리하고 이때는 마주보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뽑아줘가지고 카트 걸어서, 자, 여기서 절로 보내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일부러 여기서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렇게 앞으로 보내도 되는데 현장에 가면 그럴 일이 별로 없어요. 부딪히게. 그래서 여기서 카트 줘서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카트 주면, 자, 여기까지가 개똥이에요. 자, 4박을 줍니다. 4박. 네, 4박. 네, 그래서 이게 0, 4박 줬죠. 그 다음에 이제 4단계 넘어가는데, 자, 4단계 넘어가는데 안세진이 12번 발이 되겠습니다. 안세진이 기초 12번. 그래서 꺾는 발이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1번 4단계는 이제 4번 돌 거예요. 남자가 4번 움직이는데 이 상태에서 왼발 빠지면서 1단계. 자, 2단계는 역시 8바퀴 되겠습니다. 2단계는 이렇게 대각으로 건너가서 오른발부터 돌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 여기 가서 한 번 더 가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꺾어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자, 4단계 마지막 하나. 자, 여기서 여성 지나가면 양손 꼬기 그대로 씌워서 이렇게 양손 꼬기. 자, 뒤로 빠져줍니다. 뒤로. 자, 여기서 여성이 지나갈 때 남성이 몸을 틀어주세요. 그 다음에 툭 던져서 잡아서 텐션 주고 카트 주고 돌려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X손 넘어가기가 되는데 여기서 X손 넘어가기를 바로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안세진이 8번 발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세진이 3번 발로 들어와서 목 뒤에 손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목으로 보내서, 자, 정면서 보시라고 제가 1회전 줄게요. 이렇게 1회전 정면서 보시라고. 자, X 넘어가기, 이 손이 여기 잡아도 되는데 이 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돌려놓고 X 넘어가기 7번 발, 안세진이 7번 발, 7번 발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건 뭐 10번 해도 되는데 하세요. 자, 시간 관계상 그냥 두 번만 하고 마무리 칠게요. 이렇게. 자, 좀 또 밑으로 넘어가서, 또 밑으로 넘어가서, 자, 이것도 한 번만 할게요. 더 해도 되는데, 네, 한 번만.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 항상 카트는 주는 게 좋아요. 카트는 브레이크니까. 그래서 마무리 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spiral 갈 건데 이거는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여성을 이렇게 잡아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손을 바꿔 잡을 거예요. 거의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손이 이제 왼손에 잡혀있는 손을 남자 오른손으로 잡을 거예요. 왼손에 잡혀있는 여자 손을 요령은 보내면서 여성 2번 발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바꿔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도장에서는 이 손이 언제 잡혔는지 몰라. 눈치를 못 채요. 이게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spiral 여성 잡고 그대로 남자 한 번 돌고 한 번 돌고 여기서 두 번째 꺾어 가서 여섯 박이죠. 세 번 돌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네 번 돌고 이렇게 쓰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양손 보기, 양손 보기. 자, 이제 7번 발로 넘어가요. 7번 발로, 7번 발로 넘어가서 자, 이제 손 바꿔 잡습니다. 자, 여기서 4번을 주셔야 돼요. 이제 긴 거 할 건데 4번 안 세지지 4박자, 4박자. 자, 여기서 이제 긴 거 하기 전에 여성을 외곽 돌기로 한번 마무리 칠게요. 외곽 돌기로 마무리 치고 잡아서 보내서 자, 여기서부터 같이 도는 거예요. 자, 이제 여성 지나가면 대각 일자로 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이드 막어. 자, 여기서부터 틀어서 지나가면 머리에 써서 항상 춤출 때는 아이 컨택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일부러 안 봐요. 아이 컨택을. 우리 가훈이 여자를 쳐다보지 말라는 게 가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우리 이 선생님을 안 보는데 춤출 때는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 조상님 가훈을 좀 어기고 할 수 없어. 조상님한테 망치단다. 이제 이 네티즌을 위해서 이렇게 쳐다봐야 돼. 아이 컨택. 근데 눈을 똑바로 보면 안 돼요. 항상 흐리게 봐야 돼. 이렇게 저는 다행히 노안이라 흐리게 보여요. 근데 흐리게 봐야 돼. 그래서 전체적인 이렇게 숙이지 말고 이렇게 항상 여자 정수리에서 약간 높게 보시면 어깨도 펴지고 좋아요. 그래서 항상 딴 데 보면 안 돼. 항상 지금까지 제가 딴 데 보고 있어요. 일부러. 지금까지는 딴 데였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정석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잘못 가르쳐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여성을 봐야 돼. 아이 컨택. 항상. 그래서 이렇게 항상 여성을 봐야 돼. 이렇게 여성을 봐야 돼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돌리면서도, 네? 돌리면서 이렇게 여성을 항상 여성하고 눈을 마주쳐요. 항상 여성을 봐야 돼. 눈을 안 마주치더라도 이렇게 여성을 늦게 바라볼 사람 바라봐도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여성을 찍어보죠. 제가 항상 시선이 따라간다고.
그래야 내가 리드를 넣을 수가 있어. 안 부딪힌단 말이야. 근데 엉뚱하다 보니까 막 부딪힌다고. 그래서 리드가 안 들어간 이유는 여성을 안 봐서 그래. 그러니까는 사자가 토끼 잡을 때 토끼를 봐야지 사자라고 토끼를 우습게 보고 막 노루 보고 토끼 잡아봐. 못 잡아. 씨, 지가 사자 아니다. 사자 할아버지라도 토끼를 봐야 토끼를 잡지 딴 데 보고 가봐. 그럼 노를 못 잡, 안 됩니까? 그래서 사자라도 하여튼 쥐를 잡아도 쥐를 보아야 사자가, 그죠? 그래서 항상 목표를 봐야 돼. 그래야 내가 씌우든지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씌웠어. 돌아. 항상 이렇게 목표를 보시고 그래서 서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번에는 손을 보는 거야. 손을 잡을 거니까. 근데 딴 데 보면 못 놓친다니까. 저도 놓쳐요. 그래서 자기가 잡고자 하는 여자도 보고 그 눈이 좋아야 돼. 저도 영화에 나온 타짜 나온 건데 타짜 그 막 화투장 속이는 게 눈이 좋다고 하더라고. 우리는 모르죠. 근데 걔네들은 탁 보면서 안 돼. 슬로우로 보는다. 막 슬로우 비디오로 본대. 이 화투장이 바뀌는 거를. 고스톱 치시죠? <laughs> 그 정도는 아니시죠? 네, 슬로우로 아직 못 보시는구나. 자, 그래서 이거 잡고 싶으면 이걸 봤어야 돼. 지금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저는 본다고. 자, 이걸 봐요. 이걸 돌리면서 어깨 잡을 건데 순이 어깨를 봐야 돼. 어깨를. 근데 딴 데 보면 어깨 놓친다니까. 네, 그래서 어깨를 봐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긴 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툭치기 마무리할 건데, 자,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여기 와서 7번 발, 네, 4박자 생략했죠. 시간 관계상 생략했습니다. 자, 밑으로 건너가서, 자, 툭치기로 들어갈 건데, 자, 우리가 저편에서는 여기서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 상태가 됐을 때 엄지걸이 떨어져 이렇게 한번 해줄게요. 이것도 되게 재미난 작품이라 제가 넣을게요. 엄지걸이는 자, 이거 못하는 분, 여태까지 뭐 개똥이 4단계 뭐 근데 그걸 안 해도 돼. 진짜 그거는 안 해도 돼. 이거 못하는 사람들은 지르박 못하는 거야. 지르박 다시 배워야 돼. 이거 왜냐면 한손 기술이잖아. 한손 기술. 한손 기술. 막 양손으로 막 휘날렸는데 이건 한 손으로 하는 거야. 이걸 못하면은 뭐 한 손이잖아. 그죠? 한 손. 이거 못하시는 분은 정말 지르박 어디 가서 잘한다고 하시면 안 되지. 이 정도는 먹어줘야 돼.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정도는. 그래서 돌아서 들어가서 돌려서 훅 휘둘러서 자, 이렇게 쳐서 자, 이때 이렇게 잡아주고 긁어서 잡아주죠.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툭치기. 그래서 여자를 툭 던져놓고 여기서 툭 치면서 남자도 돌아서 카트 주고 이렇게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길게 한번 엮어봤습니다. 길게 기차처럼. 이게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우리 그 일제시대 때 우리 가족사를 처음 얘기하는데 우리 가족이 사실 일제시대 때 그만하라고. 근데 이거 한번 1분만. 아, 요거 이제 길으니까 개똥이 4단계 엑소 넘어가기 spiral 긴 걸 엄지걸이 툭치기 마무리했는데 이 긴 게 왜 좋으냐면 어렸을 때 우리 일제시대 때 우리 조상님이 그 나라를 팔아먹었어. 이완용처럼. 그래가지고 엄청난 땅을 받았어. <laughs> 근데 이 조상님들이 여자하고 술을 좋아해가지고 그걸 다 날려먹었어. 그래가지고 시골에서 이제 살았는데 우리 들려준 얘기야. 이 기차가 지나가면은 기차 세는 낙으로 살았더라고. 하나, 둘, 셋 해가지고 막 30칸, 40칸 되면은 그냥 기분이 그거 그 기차 칸 세는 낙으로 살았다더라고. 그래서 긴 게 좋아, 긴 게. 그래서 제가 일부러 긴 거를. 그래서 그 가끔 저도 그 땅이 생각나요. 아씨, 그 땅을 안 팔았으면 내가 춤선생 안 하고 지금 강남 룸사롱에서 살았을 텐데. <laughs> 그죠? 장안의 미녀들 다 모아놓고 <laughs> 뭐 돈다발을 탁자에 논다더라고. 야, 너네 가져가기 싫고 가져가 그런다. 그렇게 살았을 텐데 우리 조상님들이 그 술하고 여자 좋아해가지고 춤은 안 좋아했나 봐. <laughs> 그 당시 춤 안 해가지고 술과 여자 좋아해가지고 다 팔아먹었어. 이제 기차를 못 쉬어. 그래가지고 제가 기차를 만들어 보는 거야. <laughs> 그 조상님의 그 기차 싣던 그거를 제가 길게 엮어드릴게요. 앞으로 그래서 기회 되면은 한 10칸씩, 한 20칸씩 엮어드릴게요. 아예 그냥.
네. 네.
한 30칸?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그래서 계속 구독해 놓으시고요. 제가 좀 기억하시라고 일부러 좀 야한 얘기 좀 넣었어요. 기억하기 편하게. 그래서 이렇게 좀 충격적인 단어 좀 넣었으니까. 자, 그래서 하여튼 뭐 즐겁게 봐주시고요. 또 인사하시죠. 여기. 저는 뭐 예쁜 목소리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